오늘은 삼성 비스포크 AI 세탁기 건조기 세트 실사용 후기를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예쁜 디자인은 기본, AI 기능으로 알아서 세탁 건조 코스를 맞춰주니 정말 편리하다는 평이 많아요. 건조기 auto open door는 특히 신세계, AI 맞춤 세탁, 뽀송뽀송 건조는 정말 만족스럽다는 후기가 많네요. AI 맞춤 세탁 건조 기능으로 편리함은 극대화, 세련된 비스포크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혁신적인 auto open door에 다양한 사용자 맞춤 코스까지 제공한다니 탐나는데요. 결혼하면서 혼수로 장만했다는 분은 신혼집 분위기랑 찰떡이라며 섬세한 의류를 위한 맞춤 코스 덕분에 아끼는 옷도 안심하고 세탁할 수 있다고 해요. 이사하면서 큰 맘먹고 바꿨다는 분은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해주니 시간도 절약되고 옷감 손상 걱정도 덜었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어요. 다만 가격은 조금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장점과 단점, 지금 바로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